이번엔 흙을 가지고 수묵화 내지는 담채화 느낌으로 그려보려고 해요. 기울이고 흔드는 걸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해주고요. 이제부터는 뒷면에 모인 고운 입자로 좀 더 세밀하게 표현할 거예요. 앞과 뒤를 계속 바꾸어 가면서 말이죠. 어떻게 변해가는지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세요. 이렇게 뒷면 그림을 보는 것이 목적인데요. 그동안 보이지 않는 그림이라고 하긴 했는데 말이 좀 길고요. 뒷그림, 이면 그림이라고 하기엔 말이 주는 재미가 없지요. 어렸을 때 했던 키질도 한번 해보고요. 섞임을 많이 해주면 입자 고유의 색이 사라지고 회색화되어 버리는데요. 점점 색이 옅어지고 있는 게 보이죠? 이 상태가 되면 더 이상 그림이 나오기 힘들어요. 면을 비스듬히 기울여 풍차 돌리기로 입자를 크기를 분리해서 그림을 만들어 볼게요. Earth in Glass에서만 할 수 있는 방법이죠. 여기에 초록이나 컬러를 더하면 또 다른 생동감 있는 그림이 될 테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해요. 다소 지루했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